배우 구혜선이 솔직한 이야기를 전했다. 지난 십사일 포털 사이트 네이버 브이라이브에서는 이천십팔 부천국제판타스틱 영화제 영화 그리고 나 감독 구혜선을 말하다가 진행됐다. 영화 미스터리 핑크 연출자로 참석한 구혜선은 먼저 지난 십삼일 실시간 검색어 일 위에 오르는 등 온라인을 뜨겁게 달군 자신의 외모 변화에 대해 언급했다. 구혜선은 어제 살이 많이 쪄서 기사도 많이 나오고 실검 일 위에도 올랐다. 사실 오늘 후덕한 구혜선입니다. 살찐 구혜선입니다. 라고 소개할까 고민했다. 고 너스레를 떨었다. 이어 그는 재미있기도 했고 나이가 들어가는 것을 느끼기도 했다. 겨울에도 춥지 않고 열이 많아지는 것을 느낄 때 실제적인 몸의 변화를 체감할 때 나이가 드는구나 싶었다. 고 솔직하게 털어놨다. 구혜선은 배우를 하면서 내가 늙어간다는 생각을 많이 했다. 세월이 지나고 좋은 면도 있지만 지 나온 것에 대한 아쉬움도 남는다. 다만 지금도 나고 이후에도 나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다. 고 소신을 전했다. 앞서 구혜선은 지난 십이일 오후 경기도 부천시 중동 부천시청 앞 잔디광장에서 진행된 제이십이 회 부천국제판 타스틱 영화제 레드카펫에 참석했다. 이날 구혜선은 블랙룩으로 시크한 분위기를 자아냈다. 다만 이전보다 살이 오른 모습은 임신설과 성형설 등 불필요한 의혹을 낳았다. 이에 구혜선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밥 많이 먹어 살이 쪘다. 십 킬로그램이라고 밝혔고 소속사 역시 관련 의혹들은 사실 무근임을 밝혔다. 와이티엔 스타 강내리 기자 엔알케이 골뱅이 와이티엔플러스 점 씨오 점 케이알 사진 출처는 네이버 브이라이브 영.